오늘 주신 말씀으로 너무 행복하신 하나님이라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창세기 1장, 2장을 읽을 때마다 저는 행복하다라는 느낌을 참 많이 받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행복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1, 2장을 읽을 때마다 행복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근거가 오늘 본문 여러 곳에 그렇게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책 다 가지고 계시죠? 오늘 본문에 보면은 4절과 10절과 12절, 18절, 21절, 25절, 31절을 보면은 같은 그런 표현들이 나오죠. 먼저 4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10절에도 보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12절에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21절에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25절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특히 31절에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어떻게? 심히 좋았더라. 하나님의 감정을, 행복한 그러한 감정을 아주 잘 묘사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좋았더라 라고 번역된 토브는 여러 가지 뜻으로 번역될 수가 있습니다. 즐겁다, 아름답다, 행복하다라는 뜻으로 번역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번역대로 다시 한번 그렇게 읽어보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즐거웠다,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웠다, 하나님 보시기에 행복하였다 라고 그렇게 표현을 해도 무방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라는 표현은 정말 하나님의 마음에 행복한 그러한 감정이 가득 차 있는 것을 이렇게 잘 묘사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그토록 즐거워하며 행복해 하셨을까요? 이 질문에 답을 찾고 이해하는 것이 오늘 설교의 핵심입니다. 하나님이 왜 즐거워하고 행복해 하셨을까? 그 이유를 우리가 잘 이해할 때 우리 역시 행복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또 하나님을 인하여서 우리 역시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토록 행복해 하신 이유, 즐거워하신 이유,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천지 만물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나님의 작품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것을 보시면서 즐거워하고 행복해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루하루 직접 창조하신 작품들을 보면서 감상하면서 행복해 하셨던 이유는 하나님이 직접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첫째 날 하나님이 빛을 보시며 마음이 즐겁고 행복했던 이유가 바로 하나님이 빛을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둘째 날 하나님이 땅과 바다를 보시며 행복하셨던 이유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직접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셋째, 넷째, 다섯째, 여섯째 날 모두가 하나님이 그토록 기뻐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직접 창조하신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것입니다. 특히 어린아이들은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만드는 작품 보면은 참 행복해하고 참 마음 뿌듯해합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참 보잘것없고 그랬는데 자기가 만든 것에 대해서 얼마나 기뻐하는 줄 모릅니다. 우리 자녀들을 바라보는 때도 그렇지 않습니까? 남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도 우리 자녀들, 특히 나의 자녀를 보면은 참 행복하고 즐겁고 기쁩니다. 때로는 살다 보면은 근심이 될 때도 있고 좀 아픔이 찾아올 때도 있지만 참 우리 자녀가 이 세상에 나와서 나와 첫 대면하는 그 순간 어떤 부모도 다 그 자녀를 보고 행복해 하는 것이죠. 그 마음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하나님이 즐겁고 행복해 하셨던 두 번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기대 때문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이 직접 만드신 하나님의 작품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즐겁고 행복해 하셨다면, 두 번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것이 있었고 그 기대대로 성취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즐거워했고 행복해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중에서 여러분 3절과 첫째 날과 둘째 날, 셋째 날 이렇게 다 보면은 일정한 그러한 원칙들이 있습니다. 그 원칙이 무엇이냐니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어떻게 어떻게 하라 하시니 어떻게 했다고요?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대하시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고 거기에 따른 결과가 그대로 성취되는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은 기뻐하셨습니다. 행복해 하셨습니다. 특히 하나님이 가장 행복했던 그 순간이 있었는데 그때가 언제냐 하니까 바로 여섯째 날입니다.
오늘 31절에 보면은 여섯째 날에 특히 하나님은 심히 좋았더라, 엄청 행복해 하셨다, 너무나도 기뻐하셨다라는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특별히 여섯째 날에 그러한 표현을 그렇게 하셨을까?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은 31절 앞부분을 잠시 보면은 특히 26절부터 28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드셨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27절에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라는 내용이 나오죠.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 그토록 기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신 이후에 그토록 기뻐하셨을까? 물론 하나님께서 계획하셨던 그 창조 사역을 6일째에 다 완성하셨기 때문에 그 완성된 모습을 보고 행복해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하나님께서 여섯째 날에 사람을 창조하신 이후에 그렇게 행복해 하셨던 이유는 바로 사람에 대한 기대 때문입니다. 우리가 다섯째 날까지 살펴보은 것은 이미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모든 그런 피조물들이, 우주 만물들이 다 성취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셨고 하나님이 행복하셨다라고 하면 사람에 대해서는 아직 뭐가 있습니까? 기대가 남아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기대하는 것이 있으니까, 하나님의 소망이 있으니까 하나님은 엄청 기뻐하고 행복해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서 기대하셨던 것은 무엇일까? 오늘 26절, 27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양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사실 이 부분을 이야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지만 새벽기도 놓으신 분과 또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하신 분들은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은 우리가 쉽게 이해하는 대로 하나님의 모양이라든지 어떤 형체를 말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영이시니까 아무런 모양도 아무런 형체도 모습도 없습니다. 눈, 코, 입도 없고 손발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형상, 모양은 우리가 눈으로 식별할 수 있는 그런 형태가 아니라는 것은 너무나도 자명한 일이죠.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형상은 무엇일까? 새벽기도에 담임 목사님이 해석해 주신 것처럼 하나님의 속성이다, 하나님의 성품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특히 어떤 속성이냐라니까 다스림의 속성이다.
왕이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의 그 통치, 그 다스리는 속성을 따라서 사람을 창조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26절과 28절을 보면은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셨고 거기에 대한 기대가 무엇인가라는 것이 잘 드러나 있죠. 26절을 다시 한번 보면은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어떻게 하자? 다스리게 하자. 28절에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그렇게 명령을 주십니다. 세 가지 명령이죠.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어떻게 하라? 다스리라. 정복하라, 충만하라, 정복하라, 다스리라 라는 의미는 같은 의미입니다. 이게 별개의 것이 아니라 충만, 정복, 다스리다라는 말은 다스린다라는 그 말에 대한 그런 같은 의미로 그렇게 해석해도 무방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시고 행복했던 이유는 하나님이 기대하는 것이 있는데 그 기대가 무엇이냐라고 하니까 하나님을 닮아서 잘 다스리기를 기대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신하여서 잘 통치하기를 하나님께서 다 기대하시고 그 기대를 바라보니까 너무 하나님이 행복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이러한 기대를 하고 계실 때에 이제 왜 하나님은 이렇게 행복하셨는가 직접 그것을 이제 보고 계셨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더 우리가 잘 이해하려면은 창세기 2장과 같이 겹쳐서 봐야 됩니다. 창세기 1장 따로 창세기 2장 따로가 아니라 똑같은 창조 기사를 기록을 하고 있잖아요. 창세기 1장과 2장을 기록하고 있는데 1장은 하나님 중심의 창조 사역을 기록한가 하면 2장은 사람 중심의 창조 사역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싹 이렇게 겹치 보면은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시고 하나님을 대신하여 통치자로 그렇게 세웠고 기대하셨을 뿐만 아니라 최초의 사람이었던 아담이 하나님의 그 기대에 부응하여서 그렇게 실제로 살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은 너무 지금 행복한 거예요. 그 증거가 어디 있냐라고 하니까 이제 창세기 2장에 보시면은 하나님이 에덴 동산을 창설하여서 아담을 거기에 두셨죠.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 이것을 경작하여 잘 지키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담은 하나님의 그 기대대로 잘 에덴 동산을 경작하여서 지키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정복하고 다스리라, 땅에 충만하라, 그 명령도 아브라함은 충실하게 행하고 있었습니다. 그 증거가 무엇이냐라고 하니까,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생물들, 동물들을 어떻게 합니까? 아담한테 불러오죠. 데리고 오면은 아담이 그것들을 유심히 관찰하여서 이름을 지어줍니다. 이름을 지어줬다라는 것은 그 창조물에 대한 본질을 꿰뚫어 알고 잘 이해하고, 말하자면 정복을 하여서 잘 다스린다라는 하나의 증거인 거죠. 이름을 준다라는 것은 주인 행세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아담은 잘 이해를 했습니다. 아, 하나님이 정복하고 다스리라라는 것은 힘과 권력을 가지고 억압하고 착취하고 짓밟으라는 것이 아니라 속속들이 그 속성들을 잘 이해하여서 잘 보존하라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이해하고 있었고 그대로 실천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모습을 보면서 너무 행복해 하셨거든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아담에게 또 한 가지 명령을 주셨는데 그 명령이 무엇이냐라고 하니까 이제 선악과 언약입니다. 이 선악과 언약은 무엇이겠습니까? 특별한 존재로 아담을 인격적인 그런 존재로 대우하시겠다라는 그런 증거죠. 하나님이 동산 중앙에 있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보여주면서 한 가지 딱 금지한 것이 있는데, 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마라. 먹는 날에는 반드시 너가 죽을 것이다 라는 이 명령을 합니다. 여기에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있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니까, 하나님이 아담에게, 사람에게 모든 통치권을 다 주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꼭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이었냐니까, 너가 이 세상을 통치를 하되 너를 통치하는 것은 바로 나 하나님이다. 진짜 왕은, 진짜 이 세상의 통치자는 바로 나 하나님이니까 먹을 때마다 항상 언제나 어디서나 그 중심에 그것을 기억하라. 이런 하나님의 바람이, 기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이 아담과 하와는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보면서 기억을 했을 것입니다. 그래, 우리의 위에는 하나님이 있지. 우리는 하나님을 대신하여서 이 모든 것을 잘 다스리기만 하면 된다. 그런 사명을 받았다. 그래서 그것을 기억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은 너무나도 행복했던 것입니다. 또 한 가지 하나님은 기대가 가지고 있었는 것이 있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니까 사랑으로 온전히 하나가 되는 세상을 하나님은 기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담을 재워놓고 돕는 배필로 하와를 만들어 주셨죠. 그때 아담이 그 하와를 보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혼인서약을 합니다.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입니다. 그것은 혼인서약이거든요. 하나님, 앞으로 이 여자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하겠습니다. 그런 혼인서약을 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를 떠나 온전히 하나가 되고 서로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움이 없는 거죠. 그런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대하신 것은 단순히 아담과 하와만의 그런 사랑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자녀를 낳고 그 자녀가 또 자녀를 낳고 그 자녀가 또 자녀를 낳아서 이 세상에 큰 나라를 이루어도 온전히 사랑으로 하나가 되는 그런 이상적인 하나님의 나라를 꿈을 꾸고 있었습니다. 그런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기대를 딱 생각하니까 너무 행복하고 너무 즐거운 거예요. 자, 이제 우리 삶으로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하나님이 너무 행복하신 하나님이다 라고 이렇게 제목을 지어봤습니다. 너무 행복했던 하나님도 아니고 너무 행복하실 하나님도 아니고 너무 행복하신 하나님이라고 설교 제목을 지은 데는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현재형이지 않습니까? 지금 하나님이 나를 볼 때, 우리 가정을 볼 때, 우리 교회를 볼 때, 이 세상을 볼 때 너무 행복하신 하나님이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에서 너무 행복하신 하나님이다라고 이렇게 제목을 지어봤습니다. 하나님이 행복하신 이유는 첫 번째 우리가 기대한 것처럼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창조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걸작품이다라는 그 가치를 내가 깨달아 아는 것, 그 자체가 하나님께 행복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신이 얼마나 소중하고 특별한 존재인지 여러분은 알고 계십니까?
혹시 한숨 쉬지는 않습니까? 아이고, 내 팔자가 왜 이렇노? 나는 왜 이리 지질이 복도 없노? 이런 한숨 속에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그렇다면 하나님은 행복하신 것이 아니라 이 마음이 아프실 것입니다. 어떤 상황이든 어떤 환경이든 하나님이 나를 만들어 주셨으니까 누가 뭐라 해도 나는 하나님의 작품 중에서도 최고의 작품이다라는 이 가치를 알고 나 스스로가 행복하게 살아가는 그 가정, 그 교회는 분명 하나님이 보시기에 너무 행복한 가정이고 너무 행복한 교회인 것이 틀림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사실 한 가지 꼭 기억합시다. 우리는 하나님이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너무나도 특별하게 대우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얼마나 우리는 가치 있는 존재이냐? 예수 피값의 가치를 가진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내주시기까지 사랑하신 하나님이 하물며 이 모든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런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는 진정 행복할 수 있을 것이고, 우리가 드리는 찬양이 하나님이 기뻐 받는 그런 진정한 신앙 고백의 찬양이 될 것이고, 그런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우리를 보실 때에 너무나 행복하신 하나님이 될 것입니다. 스스로 생각하기에 남이 뭐라고 말하는 것에 우리가 흔들릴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내가 어떠한 존재인가를 꼭 기억하면서 날마다 그러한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을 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정말 행복하게 그렇게 여기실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가 다 행복한 것은 무엇이냐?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내가 잘 감당하는 것입니다. 아담에게 주신 사명을 아담은 처음에 잘 감당했지 않습니까? 예. 나는 내가 주인이 아니라 나의 주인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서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내가 잘 감당할 때에 하나님은 행복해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사명의 결과를 두고 하나님은 우리를 평가하지 않습니다. 비록 실패할더라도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임을 알고 끝까지 인내하면서 나아간다면 하나님은 비록 지금 순간에는 실패한 것 같이 보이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모습을 보고 행복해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낙심하고 절망하여서 포기할 것이 아니라, 지난번에 설교처럼 어떤 환난 중에도 내가 인내하면서 연단을 통해서 소망을 이루실 하나님의 그 기대를 내가 가슴에 품고 즐거워할 때에 하나님은 그 모습을 보시면서 너무 행복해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각자에게는 아직 사명이 있습니다. 어떤 사명이 있죠? 복음 전하는 사명도 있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명도 있습니다. 사명이 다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가실 것입니다. 우리를 아직 부르지 않고 이 땅에 남겨두신 이유는 우리가 감당해야 할 사명이 있고 그 사명을 따라 우리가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그 모습을 보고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그런 두 가지 원칙이 무엇이냐니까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나의 왕으로 모시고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고, 두 번째는 바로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 이웃에는 나의 배우자도 있고요, 나의 자녀들도 있고, 또 우리 교회 성도들이 있고, 또 밖에 나가서는 세상의 그 이웃들도 있고, 그 모든 이웃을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내가 사랑할 때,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할 때에, 그래 내가 창조했던 그 목적이 바로 그것이었다. 그 목적대로 그렇게 사랑하고 살아가니까 너무 내가 보기에 행복하다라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우리 수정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